국내 연구진이 이 산호 속에 서식하는 미세 조류인 심바이오디니움이 식물의 성질뿐만 아니라 동물의 성질도 동시에 갖고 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번에 발견한 특성을 활용하면 온난화로 인해 파괴된 산호초 복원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세한 내용 서울대학교 해양학과 정혜진 교수 전화 연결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수십 년간 지구 온난화로 약 이십 퍼센트의 산호초가 사라졌다고 하던데요.
네.
이게 백화 현상 때문이라고 하던데요. 이 백화 현상이 뭡니까?
네, 그 산호를 보면 색깔이 무척 아름다운데요. 사실은 산호 색깔은 투명합니다.
네.
색깔이 예쁜 미세조류가 안에 들어있어서 산호가 예쁘게 보이는데요.
네.
지구온난화가 가속화가 되면은 산호 몸속에 있던 미세조류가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예.
이렇게 되면 미세조류로부터 영양을 공급받지 못한 산호가 죽게 되는데요. 산호가 죽게 되게 되면은 산호가 자신의 몸을 고정하기 위해서 분비했던 석회질만 하얗게 남게 됩니다.
네.
이렇게 산호가 죽고 나서 하얀 석회질만 남는 현상을 백화현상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 미세조류가 결국 심바이오디니움이란 말씀이신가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이런 미생물이 없다면 결국 산호가 죽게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이 심바이오디니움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설명 좀 해주실까요?
네네. 방금 말씀드린 그 산호와 공생을 하는 미세조류가 바로 심바이오디늄입니다.
네.
이들은 그 단세포 생물인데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적조생물들과 사촌간입니다. 사실은 산호는 자신이 필요로 하는 영양분의 팔, 구십 퍼센트를 이 심바이오디늄으로부터 얻습니다.
예.
그러므로 심바이오디늄이 산호 밖으로 나가게 되면 산호가 영양실조에 걸려서 죽게 됩니다.
예.
그러므로 심바이오디늄은 산호에게는 꼭 필요한 특급 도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심바이오디늄은 산호뿐만 아니라 말미잘, 해파리, 조개, 고동 등 다양한 생물 몸속에 들어가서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매우 고마운 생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번에 교수님께서 이 심바이오디니움이 광합성을 하는 식물의 특성뿐만 아니라 동물의 특성도 동시에 지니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셨다고 하던데요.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동안 그 심바이오디늄은 광합성만 하는 식물로 알려져 왔습니다.
네.
그런데 이들이 사는 산호초는 식물이 성장하는 데 꼭 필요한 질소와 인의 농도가 매우 낮은 해역입니다.
예.
그래서 식물에게는 사막과 같은 곳이죠. 그래서 저희는 이 심바이오디늄이 광합성 말고도 다른 영양 방식으로 살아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연구팀은 심바이오디늄에게 다양한 먹이를 공급하는 실험을 통해서 결국 이 심바이오디늄이 세균이나 다른 미세조류를 잘 잡아먹고 잘 성장한다는 새로운 사실을 세계 최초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그렇다면은 이 뭐 이와 같은 특성을 이용하면 백화현상으로 파괴된 산호초를 복원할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방금 전 말씀드린 대로 산호초는 질소와 인이 거의 없는 곳이므로 그냥 심바이오디늄을 넣어주면은 이들이 그 광합성을 못해서 죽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심바이오디늄을 좋은 먹이와 함께 넣어서 이 심바이오디늄이 대량으로 번식하고 번식된 이 심바이오디늄이 산호 유생 속으로 들어가서 새로운 공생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산호초를 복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뭐 또 과제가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지구 온난화로 수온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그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심바이오디니움을 찾는 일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심바이오디늄의 경우에는 어, 종주 간의 유전자 변이가 무척 큽니다.
네.
그리고 온도에 대한 반응도 매우 다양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구 온난화가 가속될 경우에 이에 잘 견디는 종주를 찾아내어서 산호초 복원에 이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미 다른 나라에서 채집한 심바이오디늄 종주들을 약 십여 종 정도 확보하고 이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온도 적응 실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대학교 해양학과 정혜진 교수와 함께 심바이오디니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